포켓몬 잡으러 갈까? 가야지.
가자.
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.
나나나나. 샤샤.
가! 예! 피카츄왕! 뭐였다?
알로하 시스테이.
피카츄왕! 알로에스 사태! 안 돼.
샤샤. 샤샤샤샤. 샤샤.
피카츄 전기 야!
샤.
또 물발사!
샤. 야.
있다! 아!
야생이 아보를 잡았다. 이제 지부, 지부.
이리 와, 바보야.
지부, 지부.
여기가 포켓몬 속 간.
오케이.
나나나 포켓몬이 왔다 해야지.
포켓몬이 왔다. 포켓몬이 왔다.
어?
포켓몬이 왔다.
포켓몬이! 빨리 출동! 얘들아, 빨리 공격해줘!
나는 라인맨.
라임은 없어! 피카츄 전기!
나는 라인맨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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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피카츄 전기 발사! 야!
따!
또, 물 발사!
따!
또 어떤 거야, 얘는?
독침, 독침.
독침 발사!
따!
이때다! 야! 아!
야생이 라인맨을 잡았다.
나나나나나나나 포켓몬이 나타났다. 빨리 잡.
전설의 포켓몬이 나타났다. 전설의 포켓몬은 아닌 것 같다.
아, 변신!
나는 이무기다.
분위기?
아니, 이무기가 아니었지. 갸라도스다.
예스.
가봐야지. 어, 뭐야.
얘들아, 가. 물 발사!
야,
또 전기 발사!
또,
또 독침 발사!
몸통박치기, 몸통박치기,
어, 목통 박치기!
몸통박치기, 몸통박치기.
어, 목통 박치기!
또, 왜?
이때다!
야생이 갸라도스를 잡았다.
그럼 오빠 베란다에 가, 가지고 가봐.
가자.
여기 올려놓자, 작은 애들.
근데 깜빡 놀라야지. 깜짝 놀라야지. 여러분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, 구독,
이 탄으로 돌아올게요.
안녕.